네토룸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네토룸이라고 써있는데, 과연 일본의 인터넷, 그러니까 PC방? 네토 카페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합니다. 가격은 제가 봤을 때, 여성은 30분에 100엔인데, 남자는 30분에 200엔이네? 페어룸!
うんうん。
페어룸 가자, 페어룸. 페어룸 괜찮다.
うん。
이건 뭐야? 어? 30분에 250엔은 뭐야? 빗부? 오! 어디 가고 싶어?
ピップルーン。
빗부름은? 빗부름은 그러면 1시간 갈까?
うん。
그래.
何が違うんだろうね。
그러니까 빗부름 뭐가 이렇게 다르지? 빗부름 30분 가보자.
うん。
와, 되게 좋다.
だね、買いカード。
어?
はい。
カイカード持ってない。
あ、持ってないです。
作らなきゃ。
作る。
お二人とも現住所から身分証が必要になりますので。
아, 身分証。
きますので、こちらの申し込み用紙ですね、ドア内
はーい。
아, 이걸, 네트 카페에 이런 걸 다 써야 되나 봐요.
ご利用ください。
아, はい。
で、まっすぐ行っていただいて、突き当たり右手ですね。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
うん。え、すごい、なんか思ってたより狭いね。 불편하네요. <laughs> 뭐가 비프룸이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 뭐랄까, 제가 네토룸을 처음 와봤는데, 처음이 아니라 좀 다른 데도 가봤는데, 여기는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여긴 좀 괜찮은 편인 것 같고,
うん、 個 室なのがすごい。
원래 인터넷 카페라는 게 원래 이렇게 칸막이 있죠.
うんう んうんうんうん。
부스 느낌으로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VIP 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개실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방 잡을 때 여기 잡아도 자는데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요, 컴퓨터가 다 있어요. 컴퓨터 한번 켜볼래?
うん。
한번 켜봐봐.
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컴퓨터, 윈도우 7. 뭐야? 윈도우 7, 윈도우 7이야? 컴퓨터도 있고요. 이거 TV 같은데? 이건? 야동이나 찾아봐봐.
오케이.
<laughs> TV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V도 잘 나오네. LG 거, LG 거. 모니터 다 LG 거. 그리고 여기 그 포켓 와이파이가 무료라고 합니다. 포켓 와이파이가 무료라고 하고, 샤워는 VIP 룸이기 때문에 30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그러면 둘이 같이 샤워하고 일단 <laughs> 슬리퍼도 두 개가 있어가지고 슬리퍼도 신을 수 있고, 샤워 오빠 먼저 하고 올게.
음. 음.
아, 여기 뜨거운 물, 전자레인지랑 뜨거운 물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샤워실도 있고요. 샤워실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VIP 룸 무료 락카가 있습니다. 무료 락카. 그리고 이제 이쪽은 빨래실. 빨래할 수 있도록 여기 밑에 세탁기 있고요. 한 번 돌리는데 200엔.
すごい。
그 다음에 이 건조기는 15분에 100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샤워할 수 있도록 10분에 100엔이고요. 샤워하는데 10분에 100엔. 여기다가 동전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화장실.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기도 남자 화장실. 화장실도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세면대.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보시는 게 흡연 장소. 여기가 이제 지정된 흡연자들라서 그 안에서 담배를 못 피기 때문에 흡연자들은 여기 와서 담배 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흡연실. 흡연실.
여기서 이제 여기가 살짝 호텔 같은 느낌이 뭐냐면요. 저 카운터에서 물어봐요. 카운터에서 물어보는데, 집에 가실 겁니까? 아니면 뭐 잠시 외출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봐. 그러면 외출하겠습니다. 라고 그러면은 열쇠를 맡기고 밖에 나갔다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갔다가 이런 편의점에서 라면이나 먹을거리 이렇게 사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라면 끓여 먹을 수도 있고요. 전자레인지가 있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뭐 돌려 먹을 거 사도 되고요.